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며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 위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모든 예배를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드리신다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을 보실 때 주로 어떤 면을 주로 보십니까? 아무래도 외적인 면을 우리가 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외적인 부분이 아닌 우리의 내면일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늘 한결같은 사람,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 우리는 일편단심 민들레다 또는 진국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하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상황에 따라 또는 환경에 따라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느 한 동네에 30년 넘게 함께 자란 친구가 있었어요. 그 둘은 단짝이었고 눈빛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둘은 함께 자란 후에 사업을 함께 시작을 하게 되었고, 이 사업이 수익이 나기 시작하자 B라는 친구가 A라는 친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나보다 식구가 많으니 너는 수익의 2배를 가져가는 것이 좋겠어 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B는 A에게 두 사람 몫에 챙겨주었고 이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았는지 몰라요. 사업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기 시작을 했고 A도 결혼하고 B라는 친구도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형편이 많이 바뀌게 되었죠. B라는 친구도 결혼을 하고 난 후에 그의 아내가 하루는 남편에게 말하기를 일은 같이 하는데 왜 당신이 저 친구보다 돈은 절반만 받느냐라며 바가지를 긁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를 이해시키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 아내의 집요한 성화를 견디지 못해서 B라는 친구는 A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앞으로는 우리가 돈을 똑같이 나누는 것이 좋겠어 라는 그러한 말을 했어요. 이 말을 들은 A의 마음에 서운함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A도 결혼을 해서 이미 자녀가 둘이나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서운해하는 A라는 친구를 본 B라는 친구도 마음이 상하는 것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동안 배려해준 자신의 마음을 모른 채 서운해하는 A라는 친구를 봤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일을 시작으로 두 친구는 완전히 갈라서게 되었던 것이죠. 한결같지 않은 이 사람의 마음 때문에 30년 지기의 친구가 원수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람의 관계는 이렇게 늘 불안하다라는 것이죠. 한결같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한결같은 사람이 되기가 쉽지는 않지만 이 또한 절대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늘 언제나 한결같은 사람이 되고자 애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의 죽음을 끝으로 창세기가 끝이 나게 되죠. 요셉은 야곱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러한 아들이었지만 형들에 의해서 너무나도 큰 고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가장 사랑받는 막내의 삶에서 천대받는 종의 삶으로 하루아침에 변했기 때문이었죠. 보통의 사람들 같으면 자신의 삶을 포기하거나 자신을 팔아넘긴 사람에 대한 큰 증오심과 복수심에 눈이 멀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큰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힘썼던 자였습니다. 이런 요셉을 보면 참 한결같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죠. 그래서 요셉의 삶이 비록 종의 삶이었고 죄수의 삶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요셉을 형통하게 하셔서 요셉이 가는 곳마다 그가 맡은 일마다 형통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 요셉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자신을 종으로 팔아버린 그 형들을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이제 요셉에게 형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된 것이죠. 이 기회는 마치 하나님이 주신 기회이며 그 형들에게 복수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 형들에게 복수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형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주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자신을 파는 형들을 요셉이 용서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당한 사람은 발을 벗고 자도 죄를 지은 사람은 가시방석이라는 말이 있듯이 여전히 요셉의 형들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고 그 마음은 늘 불안했습니다. 거기다가 자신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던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되죠. 그러자 형들은 불안에 떨기 시작을 합니다. 본문 15절을 보게 되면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의 형들이 왜 불안에 떨기 시작을 합니까? 처음에는 자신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말한 그 요셉의 마음이 그때랑 지금이랑은 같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간도 많이 흘렀을 뿐 아니라 상황도 많이 변했거든요. 아버지도 돌아가신 마당에 요셉이 자신이 가진 권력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형들을 감옥에 가둘 수도 있고 소리 소문 없이 형들을 죽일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얼마나 긴박한 상황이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형들이 요셉을 찾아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형들의 허물과 형들의 죄를 용서하라고 말한 이 아버지의 말을 대신 전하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이 요셉이 얼마나 마음이 짠했을지 짐작이 되더라고요. 그런 형들을 향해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본문 19절에서 21절을 보게 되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걱정하지 말래요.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형들을 심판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결코 나는 형들에게 해코지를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말로 요셉은 형들을 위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왜 대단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줄 아십니까? 요셉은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그의 말이 바뀌고 그의 마음이 바뀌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자가 요셉과 같이 한결같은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한다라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게 되는 것이죠. 한결같은 사람, 일편단심 민들레와 같은 사람이 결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어서 요셉과 같이 언제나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셉과 같이 언제나 한결같은 용서할 수 있는 사람, 언제나 사랑과 관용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셉과 같이 화평을 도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코미디언을 남편으로 둔 아내가 있었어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남편이 코미디언이니 얼마나 재밌게 살겠느냐라고 부러워할 때마다 이 아내는 아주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남편은 밖에서는 웃음을 주는 희극인이지만 집에서는 비극을 주는 비극인이 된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교회에서는 믿음이 충만한 배우가 되지만 교회의 문을 나가는 순간 교회 밖에서는 불신으로 가득 찬 비극인이 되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같이 늘 한결같은 사람들의 앞날을 열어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고 늘 한결같은 믿음을 지키는 그 사람이 바로 보석처럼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늘 한결같은 성도, 한결같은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결같은 요셉 그 한 사람으로 인해 야곱의 가족들은 깨지지 않았고 하나가 되는 축복을 누렸듯이 한결같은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며 여러분이 속한 그 공동체가 복을 받아 웃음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용서와 관용이 넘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한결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요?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대신 일하심을 굳게 믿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한결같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살아가셔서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평화를, 화평을 도모하는 그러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한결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만, 한결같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지만 어제와 다르고 오늘과 다른 정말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쉽게 변화되는 것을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제는 하나님을 향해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 다짐을 했지만 오늘은 여지없이 무너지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오늘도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저희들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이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한결같은 그 마음을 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굳게 신뢰함으로 요셉과 같이 한결같은 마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속해진 모든 공동체에 평화를 도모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을, 용서를, 관용을 베푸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아 요셉과 같이 한결같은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많은 이웃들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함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